네, 반갑습니다. 잘 따라오고 계시죠? 오늘 에스라를 좀 정리하겠습니다. 에스라서에는 이제 1장부터 쭉 이렇게 6장까지는 스룹바벨 이야기고, 7장부터 10장까지는 2차 귀환 에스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했는지 보게 되겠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1장에는 하나님의 역사는 사람들을 감동시킵니다. 누구를 감동시키느냐? 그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감동시켰는지 보겠습니다. 1장에는 고레스 왕을 감동시킵니다. 그냥 감동시키는 것이 아니라 예레미야 선지자가 70년 후면 이스라엘이 돌아온다, 그렇게 예언을 했습니다. 근데 어떻게 돌아오느냐? 그건 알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정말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생각지 못했던 그런 고레스 왕을, 이방 왕을 통해서 그 이방 왕 고레스를 감동시켜서 70년에 하나님의 언약이, 약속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또 누구를 감동시키느냐 보면은 5절에 보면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정말 건축하려고 모든 것을 자원하여 즐거이 기쁘게 성전을 위해서 드렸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모든 하나님 그 성전을 시작되는데 이때 귀환한 사람들이 명단들이 쫙 있죠. 그런데 그 중에서 이제 성전을 건축하는데 언제 건축했냐면은 3장에 보면 이들이 돌아온 지 7째 달에 예루살렘에 모여서 뭐였습니까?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립니다. 번제를 드리고 초막절을 지키고 절기를 지킵니다. 그리고 이제 2년쯤 되던 그때에 스룹바벨이 중심으로 해서 이제 성전의 기초가 놓여집니다. 대단한 일이죠. 이제 이것을 성전의 기초가 세워지니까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 막 그 찬양과 영광을 올렸습니다. 그럴 때에 사람들이 이걸 보고 원로쯤 되겠죠. 그러니까 제사장들이나 이 족장들 이런 사람들이 너무 감동되어서 막 기쁨으로 그냥 대성통곡을 한 거예요.
정말 감동되죠. 정말 대성통곡을 한 거예요. 그래서 백성들도 크게 기뻐하고, 이런 일이 있을 때에 누가 제일 싫어합니까? <laughs> 마귀가 가만 안 있습니다. 이럴 때 또 성전을 방해하는 이런 무리들이 있죠. 이들은 우리가 이 4장 2절을 보면 보라색으로 했습니다. 이 사람들이 성전을 건축하는 방해하는 사람들이 이방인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이에요. 이때 이들은 그 사마리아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이 성전을 방해했습니다. 그럴 때에 성전 공사가 방해를 어떻게 하는가 하면은, 우리가 이 방해하는 마귀 세력들을 한번 잘 보세요. 4장 4절에 보면은 이 방해꾼들이 유다 백성들의 손을 약하게 해서 건축을 방해했다. 이 손이라는 것은 뭐냐? 힘과 능력을 상징하는데, 이건 좀 비유적인데 그냥 손을 약하게 했다 이 말은 그냥 낙심하고 기운을 꺾어버렸다 이런 뜻이에요. 부정적인 말 뭐 여러 가지 있겠죠. 이런 것으로 기운을 꺾고, 그 다음에 사람들에게 이제 내부적으로 분열하게 하든지 기운을 꺾게 하여튼 힘을 무슨 방법으로 그랬는지 힘을 약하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그 외부적으로는 그 바사 그 다리오 왕의 관리들, 그런 사람들에게 막 뇌물을 준 거예요. 뇌물을 막 줘서 그 계획을 이 아하수에로 왕 때의 그 신하들에게 완전히 그 뇌물을 줘서 이 성전을 완전히 못하도록 방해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 성전 공사가 중단되어서 얼마나 한 번 중단되면은 시간이 얼마나 걸립니까? 16년간 중단이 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가 아니 뭐 내가 좀 낙심되면 좀 낙심되어 있다가 다시 일어나면 되지. <laughs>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낙심하면은 그냥 내가 넘어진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다시 서어지는 게 아니고 처음부터 다시 가는 거예요. 그럼 다시 힘든 거예요. 절대 넘어지면 안 돼요. 근데 이 성전 건축이 이때 중단되면서 16년간 방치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선지자 학개와 이거 스가랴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들을 이제 다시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해서 스룹바벨 중심으로 건축을 재건하는 거예요. 그때 이 재건을 시작했을 때 하나님이 도우시는데 누구? 다리오 왕 때에 하나님께서 이 그 상황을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상황 가운데 고레스 왕의 조서를 발견하게 되는데, 이 공사가 이제 다시 재건하면서 이 조서 내용이 기가 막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조서 내용이 6장 7절에 보면은 이 성전 공사를 하되 그 공사를 막지 말고 이 성전을 제자리에 건축하게 하고, 심지어 그 중에 그 경비는 모든 사람에게 거기 드는 모든 경비는 다 감당하고, 또 세금을 낼 때도 그 세금 중에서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멈추지 않고 감당하고, 또 9절에 보면 그들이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은 다 드리고, 심지어 제물까지 수송아지, 숫양, 어린양, 밀, 소금 다 드려요. 또 심지어 소금과 포도주는 이때 당시 소금과 포도주는, 소금은 엄청 비쌌습니다. 이럴 때는 소금과 포도주는 제사장이 요구하는 대로 다 주라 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또 이렇게 11절에 보면은 이 내 명령을 내가 이렇게 명령을 고레스 왕이 명령을 내렸는데 누구를 막론하고 이 명령을 변조하며 그 집에 들보를 빼내버리고 그 위에 들보에 다 매달아 죽게 하고 그 집은 대대로 거름더미가 되게 만들어버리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만일 왕들이라도 이 명령을 변조하면 안 된다. 그리고 이렇게 만약에 왕들이라도 이 명령을 변조하면은 하나님이 그들을 멸해라, 이렇게 하나님이 심판해라, 이런 뜻이죠. 이렇게 기록을 해놓은 거예요. 그러니 뭐 다리오 왕이 막 신속히 행했다. 이렇게 다리오 왕이 이 성전 건축 신속히 행해라, 이렇게 명령을 내린 거예요. 그래서 다리오 왕 6년에 이 성전이 끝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엄청나게 기쁨으로 감사로 봉헌식을 하는데 수소가 100마리고 쭉 봉헌식 내용이 있죠. 이렇게 봉헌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성전이 완성되고 난 다음에 7장 1절을 보면 이 일 후에 이 성전이 건축되고 성전이 완성되고 그 후에 바사왕 아닥사스다 왕위에 있을 때에 에스라라 하는 자가 있었다. 에스라. 이 에스라는 누구냐? 뭐 몇 대손이요, 몇 대손이 쭉 나오죠. 그 말은 대제사장 아론의 아론의 16대 손이다 이거예요. 에스라는 누구입니까? 아론의 16대 손이다. 이거를 족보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 이 에스라가 종교개혁을 하고 지금 하나님 율법을 정리해서 백성들에게 율법을 가르쳐야 되는데 이 가르치는 인물이 누군지를 명확하게 이야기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얼마나 믿을 만한 사람이냐? 대제사장 아론의 16대 손이다. 근데 이는 어떤 사람이냐? 소개를 했습니다. 7장 에스라가 어떻습니까? 6절에 보면은 이는 이스라엘은 모세 율법을 중요하게 생각하죠. 모세 율법에 익숙한 자로, 익숙하다 이 말은 항상 곁에 두고 정확하게 이 말씀을 안다 이런 거죠. 아주 익숙하고 능숙하다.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힘입으로, 그냥 율법을 정확하게 많이 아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임재가 있다 이거죠. 그리고 또 율법을 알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 사람은 권위가 어떤 정도냐 하면은 아닥사스다 왕에게 말만 하면은 다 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왕에게 말만 하면 왕의, 그러니까 그 이부 그 뭐죠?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는 자이다. 굉장히 왕에게 신임을 받는 사람이며 영적으로도 육적으로도 믿을만하다 이거죠. 그래서 이 사람은 어떤 또 사람이냐 보니까 10절에 보면은 말씀을 잘 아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 여호와 율법을 연구하고 준행하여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율법을 잘 연구 조사해서 또 가르치는데 그냥 가르치는 게 아니라 자기 스스로도 이 율법을 잘 지키면서 아주 덕망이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배울 만한 가치가 있는 사람이다. 그래서 이 사람이 율법을 가르치는 일을 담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백성들이 이제 이 율법을 따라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뭐 합니까? 자기 형편을 살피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보면은 이 말씀이 우리의 거울이 돼야 됩니다. 우리 얼굴을 볼 때는, 육신을 볼 때는 거울을 보면은 육신의 얼굴이 뭐 묻었는지 깨끗한지 더러운지 다 볼 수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하나님의 말씀은 영의 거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볼 때에 나를 봐야지, 이 말씀을 보다가 아이고 우리 집에 뭐 남편이 봐야 된다, 아내가 봐야 된다, 뭐 이건 김 집사가 봐야, 권사님이 봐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안 돼요. 이 말씀은 오직 내게만, 내가 거울을 보는데 거울 안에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이 보일 수 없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영의 거울을 이거 볼 때에 내 모습이 보여져야 되는 거예요. 여기 보니까 7장 14절을 보니까 너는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유다와 예루살렘 형편을 살피기 위해서 왕과 일곱 자문을 보냈다. 그러니까 율법을 통해서 살피는 거예요. 지금 여기는 지도자니까 이스라엘을 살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살펴서 뭐 했습니까? 이스라엘 하나님께 필요한 것들을 성전에 필요한 것, 은금을 하나님 앞에 필요한 예물들을 기쁨으로 자원하여서 성전에 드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전이 세워지고 성전을 섬기고 성전을 운영하는데 필요한 모든 것을 다 이제 다 살피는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또 이 에스라의 율법은 또 뭐가 있는가 하면은 자기를 살펴서 이제 어떻게 합니까? 이제는 회개 운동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살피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회개 운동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금식하고 9장 21절에 보면은 자기가 금식을 선포하고 자기 스스로, 그러니까 에스라가 먼저 본을 보이는 거예요. 자기 스스로 하나님 앞에 금식하고 선포하고 겸비하고 정말 우리 어린아이와 모든 소유를 위하여 평탄한 길을 이렇게 간구하고, 하나님께서 평탄, 자기가 이스라엘을 위해서 이스라엘의 평안을 구하는 거죠. 이렇게 할 때에 자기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펴보니까 이들은 막 이방 그 하나님의 말씀이 이방 사람들과 혼인하지 말고 뭐 이방의 그 뭐죠? 이방 신이 믿는 신들을 섬기지 말라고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이제 돌아서 보니까 이들은 막 완전히 그 심지어 제사장까지 딸들을 그 이방인의 아내로 보내고 또 심지어 며느리를 이방 며느리로 들어오게 하고 이렇게 막 율법을 이렇게 범하고 이런 것을 보니까 에스라가 너무 괴로운 거예요. 그래서 에스라가 9장에 보니까 자기가 통회 자복을 하는 거예요. 내가 9장 3절에 보면 내가 속옷과 겉옷을 찢고 머리털과 수염을 뜯으며 기가 막혀 앉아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렇게 변질되어 버렸는가를, 신앙이 변질되었는가를 보니까 자기가 막 기가 막혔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머리털을 겉옷을 찢고 머리털과 수염을 뜯으며 통회 자복을 하는, 기가 막혀 앉으니 여호와 말씀으로 자기는 하나님의 율법을 가진 자라서 이들의 삶을 보니까 정말 너무 기가 막혀서 하나님 앞에 자기가 떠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사죄하는 거죠. 그러면서 자기가 제사 드릴 때에 하나님 앞에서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손을 들고 이제 기도하는 내용인데, 9장 6절에 보면은 하나님이여, 내가 부끄럽고 낯이 뜨거워서 감히 하나님을 향하여 얼굴을 들지 못하오니 이는 우리 죄악이 많아 정수리에 넘치고 허물이 커서 하늘에 미칩니다. 이 자세가 정말 이스라엘 백성이 지은 그 죄를 자기 죄인 것처럼 자복하면서 정말 회개하고 이렇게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자기는 하나님 앞에 정말 떨림으로 나아가서 이 일을 고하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그러니까 긍휼을 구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10장에 가보면은 이것을 본 사람들이 다 엎드려 울며 자기 죄도 자복하고 백성이 크게 통곡하고 주님께 돌아와서 이제는 우리가 회개하고 잘못 살았는 것을 깨닫고 심지어 결혼해가 아이가 있는 사람이라도 그들을 보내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 그러면서 철저한 회개가 일어나면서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기를 맹세하게 하고, 그러니까 에스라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제는 회개하고 삶을 고치고 이제 하나님 앞에 율법을 잘 배워서, 이때까지는 율법을 알지 못해서 우리가 그렇게 살았는데 이제 에스라를 통해서 율법을 온전히 알고 이제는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겠습니다. 이렇게 그렇게 하도록 맹세를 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 그렇습니다. 10장 12절을 보니까 당신의 말씀대로 우리가 마땅히 행할 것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에스라의 개혁 운동이 이렇게 시작해서 이스라엘이 회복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에스라를 보면은 믿음이라는 것이, 신앙이라는 것이 뭐냐? 정말 하나님 중심으로 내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이스라엘 이방인에 끌려가 있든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살면은 가장 바르고 가장 축복의 삶을 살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에스라는 그 말씀을 가지고 지도자의 정말 태도가 어떻습니까? 자기가 자기 일처럼 자기가 지은 죄처럼 통회 자복하고 막 가슴을 뜯고 옷을 찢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엎드려 나갈 때 사람들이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 그러니까 삶이 바르게 돼야 됩니다. 삶이 정직하고 하나님 중심적인 삶을 살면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또 우리가 전도하거나 다른 사람을 양육할 때에 내 말을 듣는 거예요. 이 말에 영향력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말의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렇게 말의 능력과 우리가 믿지 않는 자들이나 믿는 자들을 이렇게 돕고 섬기는 일에 있어서 내가 바르지 않으면은 사람들을 변화시킬 수가 없습니다. 에스라가 정말 바르게 하니까 이 에스라의 삶이 어땠는가? 7장에 에스라는 항상 모세 율법이 익숙한 자고, 익숙하다 이거면 아주 아주 항상 말씀, 익숙하다 이게 원어가 그 소테르, 소테르가 수를 센다 이런 거예요. 수를 세듯 정확하게 안다 이거. 왜 그러냐? 항상 곁에 두니까. 그렇게 말씀을 정확하게 알고 그 다음에 또 이 말씀을 연구합니다. 그리고 연구하고 이 말씀이 연구한다 이 말은 뭡니까? 체질화시킨다. 그러니까 연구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연구했는 것을 준행한다. 준행한다 이 말은 하나님의 말씀을 체질화시킨다. 그러니까 자기 삶에 그대로 녹아난다 이런 거죠. 그래서 내 삶이 말씀으로 나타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할 때에 이렇게 큰 영향력을 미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에스라를 통해서 우리의 신앙이 에스라처럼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눈동자 앞에서 살면 정말 에스라가 그 이방 왕에게도 그렇게 인정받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가르칠 때에 그 가르치는 효과가 그들이 엄청나죠. 회개가 일어나고 삶을 바꾸고 또 무슨 말씀하시든지 우리가 그 말씀대로 준행하겠습니다는 고백을 받는 거예요. 이런 삶이 되기를 우리도 우리 개인의 삶 속에서도 이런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